평생 그 감정을 한 번도 못 느끼고 그냥 간다 이러면 너무 슬픈 거.
안타깝죠. 그러고 나서 그냥, 네, 어, 너무 슬픈 거 아닌가요? 어, 그때 사실 어떤 주제를 앞두고 있었죠?
남녀의 사랑에 필요한, 네, 여성들도 불감증이 의외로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네. <laughs> 그렇죠.
여자들은.
아, 많죠.
네, 남자들은 어쨌든 분출할 때 그런 오 선생님이 오시지만 여자들은 그 오 선생님까지 가기가 되게 어, 오래 걸리고 그게 훈련이에요.
네. 시간이 좀 걸리죠. 네.
그것도 여성들도.
네.
아, 어디를 만졌을 때 내가 조금 흥분이 잘 되더라. 이런 몸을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또 남편한테 이렇게 파트너분한테 알려주셔고 나 여기를 했을 때 나는 좋아한더라 하면 거기 이제 오일 발라놓고 이렇게 좀 애무를 해달라고 하시는 거죠.
네. 알려주고. 예. 네. 네. 그렇게 해야지, 어, 건전하고 좀 더 즐겁고 아름다운 성생활을 할 수 있는 건데, 저도 좀 충격적이었던 건 뭐냐면 의외로 여성분들이 자기 어디가 성감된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 네. 몰라요. 잘 몰라요.
네.
그리고 대부분의 이렇게 저희가 좀 유교적인 이런 사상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여자가 밤에 뭘 이렇게 밝힌다고 하잖아요.
한국이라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네네.
말을 하면 안 된다는 문화가 굉장히 강해서 특히 저희 이제 어머님 세대는 뭐 거의 그런 게 아예 안 되죠.
말할 것도 없어요. 예, 진짜. 예.
남자가 그냥 하는 대로.
그렇죠.
남자가 그냥 오면 오는 대로. 그래서 한 번도 그 오 선생님을 만나보지 못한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못한 분들 진짜 평생 아이를 낳고 사셨어도. 맞아요. 예.
네, 근데 또 저희 나이대라고 그러면 뭐 다 다른가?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몸을 탐색하고 이렇게 어디를까 했을 때 좋은지를 좀 알아야 이런 불감증이라는 것도 내가 그거를 몰라서 겪어보지 못해서 일어나는 현상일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우리가 왜 자위 같은 거 하는 것도 막 되게 안 좋다고 막 음, 우리나라는 그거를 대놓고 얘기하지도 않고 막 그렇게 하면 넌 이상한 애야?
예, 억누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맞아요.
약간 밝히는 애야?
음.
막 이런 느낌이 많아요. 아직까지도. 네, 아, 그래도 요즘은 젊은 세대들이 많이 오픈이 됐다 하더라도 아직은 그래도 있더라고요.
네. 조금 나아졌죠. 네. 음.
그래서 몸을 자기 탐색하는 거, 그러면서 자기가 스스로가 이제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음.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많이 했을 때 불감증도 좀 극복이 될 수 있어요.
맞아요.
네, 근데 그것도 빠르게 해결하고 싶다 이러면 에너지 테라피로 가능합니다.
네, 여자, 남자 다 가능합니다.
여성, 여자 다 가능합니다.
네.
네, 여성들도 어, 깨어드릴 수 있어요.
그럼
평생 그 감정을 한 번도 못 느끼고 그냥 간다 이러면 너무 슬픈 거 아니에요?
안타깝죠. 그러고 나서 그냥, 네, 어, 너무 슬픈 거 아닌가요?
근데 그게 굉장히 몸에 되게 좋지 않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네, 거기 이렇게 카타르시스를 한번 이렇게 올라가면 노화 속도도 훨씬 더 줄어들고 훨씬 더 젊게 살고, 네, 이런 게, 네.
활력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뭔가 달라지는 그런 게 있는데, 아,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 것 같아서 좀 안타까워요.
네, 그래서 좀 안타깝죠.
예, 예.
그래서 그게 한 명만 노력해서는 저는 되는 건 아니고요.
네. 같이.
서로가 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런 향기를 이용하는 거, 에센셜 오일을 이용해서 하는 법이 어, 저는 굉장한 도움이 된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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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요.
네. 그래서 좀 그런 나는 한 번도 이런 경지까지 올라가지 한 번도 못했다, 경험을 해보지 못했다 이러면 꼭 에센셜 오일을 좀 꾸준하게 사용을 해보시고 또 관계를 할 때도 한번 이걸 좀 적용을 해보세요.
음.
근데 내가 이런 뭐 남편한테 좀 얘기하기 그러시면 아 선물을 받았는데 어, 이거 하면 되게 좋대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음.
남자들이 뭘 그런 거 해 라고 하지만 좋아하십니다.
네. 막상.
왜냐하면 맨날 이게 익숙하게 늘 그냥 보통 이렇게 부부가 오래 관계를 하면요 너무 익숙한 패턴에 익숙한 생활로 그냥 하다 보면 재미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하나씩 이렇게 해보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로즈, 어, 내일은 자스민.
맞아요.
<laughs> 어, 저는 이제 공부할 때 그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체험 효과가 있다는데 이게 진짜 체험 효과가 있을까?
네. 중요해요. 예. 될까?
그래서 이제 오일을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다 해봤어요.
그렇죠.
향마다 있잖아요. 다 달라요.
음.
어, 그래서 아, 왜 로즈가 로즈 여자의 그런 특히 이런 생식기에 있어서 가장 꽃으로 보잖아요. 아, 근데 로즈가 확실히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좋긴 좋죠. 네.
굉장히 시간이 되게 오랫동안 지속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어, 좋은 팁입니다.
저는 그랬어요. 네, 에너지가 가장 세잖아요.
<laughs> 그렇죠.
로즈가.
네.
우리가 파장을 봤을 때 로즈 자스민 이렇게 에너지가 제일 센 게 로즈, 이제 자스민 이렇게 되는데, 아, 왜 이렇게 꽃 오일들이 그렇게 파장이 세고, 아, 그렇게 하는 거를 저는 느꼈거든요. 그런 거 한번 이렇게 해서 향을 테스트 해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재밌기도 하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이 향이야. 이렇게 해서 어때?
<laughs>
이렇게 향기 한번 맡아주고 발라도 주시고, 어, 그러면서 같이 해보면 굉장히 재밌게 어, 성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꼭 추첨을 해드리고요.
네.
꼭 뭐 저희가 말한 오일 외에도 이렇게 또 오일 좋은 거 많죠.
너무 많죠.
네. 네.
오일 종류는 뭐 수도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향, 부부한테 맞는 향 이런 거를 좀 찾아가는 재미로 이렇게 좀 관계를 해보시는 게 어떤가라는 거를 좀 권장을 해보고 싶고요.
그렇죠. 네.
뭐 궁금한 거 혹시 있으실까요? 댓글로 남겨놓으면 저희가 다음 방송에 <laughs> 다음 방송에 추가로 또 보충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들이 달아드릴게요. 네. <laughs> 네. 네.
다음 주제는 또 뭘까 이렇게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laughs> 네, 해주시고, 네, 또 인스타 보고 계신 분은 네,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람 설정. 네. <laughs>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럼 여러분들. 네.
네, 저희 인사드릴게요.
인사드릴게요. 저희는.
네, 다음에 찾아뵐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